안녕 해봐. 안녕. 안녕. 우리 지안이.
지안아, 여기 봐봐. 여기 누가 그랬어?
그 아빠가 안 했잖아, 지안아.
아빠가 했어? 지안아, 여기 누가 이랬어, 여기? 어? 지안이 보자. 보자, 보자, 지안이.
지안아, 팔뚝에 누가 했어?
여기 누가 이랬어, 여기?
여기 누가 그랬어? 아빠. 아빠가 안 했다고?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이거 손 누가 이랬어?
아빠.
거짓말.
지안아, 아빠 어떻게 했어? 아빠가 지안이한테 어디에? 아빠가 보자. 이거 누가 이랬어? 누가? 누가 했어 그거?
아빠.
아빠가 어떻게 했어? 안 했어.
아빠. 아빠. 아빠.